기대를 버리면 서운함도 사라진다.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서운함에 대해 이야기하려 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이상하게도 서운함이라는 감정이 자주 찾아옵니다. 자식에게 서운하고, 배우자에게 서운하고, 평생 알고 지낸 친구에게도 서운합니다. 내가 그렇게 했는데, 내가 이만큼 해줬는데, 이런 말들이 목까지 차오릅니다. 왜 나이가 들수록 서운함이 많아지는 걸까요? 그리고 이 서운함에서 벗어날 방법은 없을까요? 오늘 이천오백 년 전 노자의 지혜를 빌려 서운함의 정체를 함께 들여다보겠습니다. 편안한 자세로 앉으시거나 누워서 마음의 문을 열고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일부 서운함이라는 감정의 정체. 먼저 서운함이 무엇인지부터 생각해 봅시다. 서운함은 단순한 감정이 아닙니다. 그것은 하나의 신호입니다. 내 기대가 충족되지 않았다는 신호, 내가 생각한 대로 되지 않았다는 신호입니다. 친구가 생일을 축하해주지 않아서 서운합니다. 왜일까요? 친구라면 당연히 축하해줄 거라고 기대했기 때문입니다. 자식이 명절에 오지 않아 서운합니다. 왜일까요? 자식이라면 마땅히 와야 한다고 기대했기 때문입니다. 배우자가 내 마음을 알아주지 않아 서운합니다. 왜일까요? 이만큼 함께 살았으면 당연히 알 거라고 기대했기 때문입니다. 보이시나요? 서운함의 정체는 바로 기대입니다. 그리고 그 기대가 충족되지 않았을 때 우리는 서운함이라는 감정을 느낍니다. 여기서 중요한 질문이 하나 있습니다. 그 기대는 대체 누가 만든 것일까요? 상대방이 나에게 이렇게 해준다고 약속했나요? 아닙니다. 대부분의 경우 그 기대는 내가 혼자 만든 것입니다. 친구라면 당연히, 가족이라면 당연히, 이만큼 해줬으면 당연히. 이 당연히라는 말 속에 우리가 혼자 만들어낸 수많은 기대가 숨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기대가 충족되지 않으면 우리는 상대방을 원망합니다. 상대방은 약속한 적도 없는데 말이죠. 이것이 서운함의 정체입니다. 내가 만든 기대를 상대방이 채워주지 않았을 때 느끼는 감정. 그렇다면 노자는 이것을 어떻게 보았을까요? 이 부 노자의 무위자연. 노자는 도덕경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무위 무불의, 억지로 하지 않으면 이루어지지 않는 것이 없다. 언뜻 이해하기 어려운 말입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는데 어떻게 모든 것이 이루어진다는 걸까요? 노자가 말하는 무위는 아무것도 하지 않는다는 뜻이 아닙니다. 인위적으로 억지로 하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자연의 흐름을 거스르지 않는다는 의미입니다. 강물을 보십시오. 강물은 바다로 가려고 애쓰지 않습니다. 그냥 흐를 뿐입니다. 바위를 만나면 돌아가고, 낮은 곳을 만나면 고이며, 자연스럽게 흐릅니다. 그렇게 흐르다 보면 결국 바다에 도착합니다. 이것이 무위자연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어떻습니까? 강물이 이쪽으로 흘러야 해. 저 바위는 없어져야 해. 더 빨리 가야 해. 이렇게 자연의 흐름을 거스르려 합니다. 그리고 그대로 되지 않으면 서운해합니다. 화를 냅니다. 좌절합니다. 노자는 사람 사이의 관계도 마찬가지라고 봅니다. 자식은 자식의 길이 있습니다. 배우자는 배우자의 속도가 있습니다. 친구는 친구의 사정이 있습니다. 그들에게는 그들만의 자연스러운 흐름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 흐름을 거스르려 합니다. 넌 이렇게 해야 해. 넌 나한테 이래야 해. 우리 사이라면 당연히 이래야지. 이것이 바로 유위입니다. 억지로, 인위적으로 상대를 내 뜻대로 만들려는 것. 그리고 그것이 되지 않을 때 우리는 서운해합니다. 노자는 묻습니다. 그대는 왜 강물에게 산으로 오르라고 하는가? 그대는 왜 나무에게 꽃을 피우라고 재촉하는가? 강물은 강물답게 흐르고 나무는 나무의 때에 꽃을 피웁니다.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각자의 자연스러운 흐름이 있습니다. 그것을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것. 이것이 무위자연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바로 서운함에서 벗어나는 첫 번째 열쇠입니다. 삼 부. 기대라는 이름의 감옥. 조금 더 깊이 들어가 봅시다. 왜 우리는 기대를 만들까요? 왜 우리는 상대방이 이래야 한다고 생각할까요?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우리가 내 방식이 옳다고 믿기 때문입니다. 내가 생각하는 친구의 모습, 내가 생각하는 가족의 모습, 내가 생각하는 관계의 모습, 이것이 기준이 됩니다. 그리고 상대방이 그 기준에 맞지 않으면 우리는 상대가 틀렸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노자는 말합니다. 천하계 지미지위미 사악이, 세상 모두가 아름다움이 무엇인지 안다고 하지만 그것은 이미 추함을 만들어낸 것이다. 무슨 뜻일까요? 이것이 아름답다고 정하는 순간 이것은 아름답지 않다는 기준이 생깁니다. 이것이 옳다고 정하는 순간 이것은 틀렸다는 판단이 생깁니다. 친구는 이래야 한다고 정하는 순간 이렇지 않은 것은 친구가 아니다라는 벽이 생깁니다. 기대는 감옥입니다. 나 자신의 감옥이기도 하고 상대방에게 씌우는 감옥이기도 합니다. 넌 내 자식이니까 이래야 해. 넌 내 친구니까 이래야 해. 우린 부부니까 이래야 해. 이 말들은 상대방을 가두는 말입니다. 동시에 나 자신도 가두는 말입니다. 왜냐하면 그 기대가 충족되지 않을 때 서운해하고 화내고 괴로워하는 것은 바로 나이기 때문입니다. 오십 대, 육십 대가 되어 서운함이 많아지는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우리는 더 많은 기대를 쌓아왔습니다. 내가 이만큼 살았으면, 내가 이만큼 해줬으면, 이 나이면 이 정도는, 그 기대들이 층층이 쌓여서 거대한 감옥이 되어버린 것입니다. 그리고 그 감옥 안에서 우리는 점점 더 자유롭지 못합니다. 상대방도 자유롭지 못하고 나 자신도 자유롭지 못합니다. 노자는 이것을 보았습니다. 그래서 말합니다. 위약일익 위도일손. 배움을 하면 날마다 더해지지만 도를 행하면 날마다 덜어진다. 더하는 것이 아니라 덜어내는 것. 기대를 쌓는 것이 아니라 내려놓는 것. 이것이 자유로워지는 길입니다. 사 부. 기대를 내려놓는 연습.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어떻게 해야 할까요? 노자의 가르침을 따라 기대를 내려놓는 연습을 해봅시다. 첫 번째, 상대방은 나의 기대를 충족시킬 의무가 없다는 것을 인정하십시오. 자식은 부모의 기대대로 살 의무가 없습니다. 배우자는 내 마음을 읽을 의무가 없습니다. 친구는 내게 먼저 연락할 의무가 없습니다. 그들은 그들의 삶을 살 뿐입니다. 이것을 인정하는 순간 첫 번째 자유가 찾아옵니다. 두 번째, 당연히라는 말을 조심하십시오. 당연히 이래야지. 당연히 알아야지. 당연히 해야지. 이 말이 나오려 할 때 한 번만 멈춰 서십시오. 그리고 물어보십시오. 정말 당연한가? 누가 정한 당연함인가? 대부분의 경우 그것은 내가 혼자 정한 당연함입니다. 세 번째, 기대 대신 감사를 선택하십시오. 상대방이 무언가를 해주었을 때 당연한 일이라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그것은 당연한 게 아닙니다. 상대방의 선택이고 배려입니다. 자식이 전화했다면 이제야 전화한 애가 아니라 전화해줘서 고마워입니다. 친구가 안부를 물었다면 늘 나한테만 연락하게 한 애가 아니라 생각해줘서 고마워입니다. 기대의 눈으로 보면 모든 것이 부족합니다. 감사의 눈으로 보면 모든 것이 선물입니다. 네 번째, 상대방의 자연스러운 모습을 존중하십시오. 사람마다 표현 방식이 다릅니다. 사랑하는 방식도 다릅니다. 어떤 사람은 말로 표현하고 어떤 사람은 행동으로 표현합니다. 어떤 사람은 자주 연락하고 어떤 사람은 가끔 연락합니다. 내 방식이 옳은 것도 아니고 상대방 방식이 틀린 것도 아닙니다. 그저 다를 뿐입니다. 물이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흐르듯 각자의 자연스러운 흐름이 있습니다. 그것을 인정하고 존중하는 것. 이것이 무위자연입니다. 다섯 번째, 내 마음을 표현하되 기대하지 마십시오. 내가 이렇게 해줬는데 왜 모르지? 이렇게 속으로 사귀지 마십시오. 하고 싶은 말이 있다면 표현하십시오. 하지만 표현했다고 해서 상대방이 내 뜻대로 움직일 거라고 기대하지 마십시오. 씨앗을 뿌리되 열매를 기대하지 않는 농부처럼 말을 하되 결과를 강요하지 않는 것. 이것이 자유입니다. 오 부. 서운함 너머의 자유.
기대를 내려놓으면 어떻게 될까요? 서운함이 사라집니다. 왜냐하면 서운함의 뿌리가 바로 기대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오해하지 마십시오. 기대를 내려놓는다는 것이 관계를 포기한다는 뜻이 아닙니다. 오히려 그 반대입니다. 진짜 관계는 기대를 내려놓을 때 시작됩니다. 기대가 있을 때 우리는 상대방을 있는 그대로 보지 못합니다. 내가 원하는 모습으로만 보려 합니다. 넌 이래야 해. 넌 이렇게 변해야 해. 하지만 기대를 내려놓으면 비로소 상대방이 보입니다. 있는 그대로의 모습이. 그리고 그때 진짜 사랑이 시작됩니다. 조건 없는 사랑. 내가 이래서 사랑하는 게 아니라 내가 너여서 사랑한다. 이것이 무위의 사랑입니다. 노자는 말합니다. 상선약수, 최고의 선은 물과 같다. 물은 만물을 이롭게 하지만 다투지 않습니다. 물은 상대방을 변화시키려 하지 않습니다. 그저 흐를 뿐입니다. 하지만 그 흐름이 바위도 뚫고 계곡도 만듭니다. 억지로 하지 않지만 이루어지지 않는 것이 없습니다. 무위무불이 관계도 그렇습니다. 상대방을 바꾸려 하지 마십시오. 내 기대대로 만들려 하지 마십시오. 그저 물처럼 흐르십시오. 자연스럽게, 강요하지 않고, 기대하지 않고, 그러면 관계는 자연스럽게 흐릅니다. 어떤 때는 깊은 계곡을 만들고, 어떤 때는 잔잔한 호수를 만듭니다. 그 모든 것이 아름답습니다. 억지로 만들지 않았기에 자연스럽고 자연스럽기에 지속됩니다. 육 부, 오십 대의 지혜, 오십 대, 육십 대가 된다는 것. 그것은 많은 것을 내려놓을 때가 되었다는 신호입니다. 젊을 때는 쌓아야 했습니다. 배우고, 얻고, 성취하고, 관계를 넓혀야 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다릅니다. 이제는 덜어낼 때입니다. 불필요한 기대를 덜어내고, 쓸데없는 걱정을 덜어내고, 무거운 집착을 덜어낼 때입니다. 노자는 말합니다. 손지우손 이지어무위. 덜어내고 또 덜어내면 무위에 이른다. 오십 대의 지혜는 바로 이것입니다. 더 이상 무언가를 증명하려 하지 않는 것. 더 이상 누군가를 바꾸려 하지 않는 것. 더 이상 세상과 싸우지 않는 것. 그저 흐르는 것입니다. 물처럼, 바람처럼, 자연처럼. 그리고 그때 비로소 우리는 자유로워집니다. 서운함으로부터 자유롭고, 기대로부터 자유롭고, 집착으로부터 자유롭습니다. 그리고 그 자유 속에서 우리는 처음으로 진짜 평화를 만납니다. 억지로 만든 평화가 아니라 자연스럽게 찾아오는 평화. 이것이 노자가 말한 무위자연의 경지입니다. 오늘 우리는 서운함의 정체를 들여다보았습니다. 서운함은 기대가 충족되지 않았을 때 생기는 감정입니다. 그리고 그 기대는 대부분 내가 혼자 만든 것입니다. 노자는 우리에게 말합니다. 기대를 내려놓으라고.
억지로 하지 말라고, 자연스럽게 흐르라고. 쉽지 않습니다. 평생을 기대와 함께 살아왔으니까요. 하지만 조금씩 천천히 연습해 보십시오. 당연히 라는 말이 나올 때 한번 멈춰 서보고, 서운함이 올라올 때 그 뿌리를 들여다보고, 기대 대신 감사를 선택해 보십시오. 그러다 보면 어느 순간 가벼워진 자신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더 이상 서운함에 붙잡히지 않는 자유로운 자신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 노자는 이천오백 년 전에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가장 큰 자유는 아무것도 기대하지 않는 것에서 온다는 것을, 가장 깊은 평화는 모든 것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에서 온다는 것을. 오늘 하루 기대를 조금 내려놓아 보십시오. 그리고 느껴보십시오. 얼마나 가벼운지, 얼마나 자유로운지. 물처럼 흐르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고독한 철학자였습니다.